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성규입니다. 오늘도 아주 가성비 좋은 수입 세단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의 이름은 BMW 오이공디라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스펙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이천십오 년 칠월 등록된 차량이고 키로수는 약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성능상 조수석 휀다 하나 단순 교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나 누유의 흔적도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차량의 제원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연료는 경유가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복합 연비가 십육 점 오 킬로미터나 되는 굉장히 연비까지 훌륭한 차량입니다. 구동 방식은 후륜구동, 그리고 배기량은 이천 씨씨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외에도 저희 홈페이지는 좋은 차량들도 많이 있으니까 저희 홈페이지도 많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면부로 넘어가서 차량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ive it to me like.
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의 컬러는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컬러로 한번 준비해 봤고요. 이게 십오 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개선된 엔진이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엔진 소음도 덜하고 전기형 모델보다는 확실히 후기형 모델을 많이 찾으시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많이 궁금하실 텐데 천오백칠십만 원으로 후기형 모델임에도 굉장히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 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일단 본네트 쪽부터 보여드리면 이 디자인 부분이야 너무나 유명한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 본네트 부분에도 돌틈이라든지 특별히 돌틈이 있어서 덧칠한 흔적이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그 앞에 그릴 부분도 현재 특별히 물때가 심하게 졌다든지 그런 현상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엠블럼, 노후된 차량들은 이 엠블럼 사이에 녹이 슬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런 현상도 없이 깨끗하고, 램프 같은 경우도 백화 현상이라든지 뭐 습기가 차 있는 현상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 잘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를 대표해준 옵션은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이 차량 디자인도 한번 사선에서 보여드릴 건데, 이 오 시리즈 정말 워낙 유명한 차량이기도 하고 차가 정말 잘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대중적인 차량이기도 하죠. 디자인 부분에서도 특별히 흠잡을 거 없는 굉장히 퍼펙트한 디자인입니다. 네, 측면부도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휀다, 본네트, 범퍼 간에 단차 단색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도 보시는 것처럼 많이 남았죠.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이 미쉐린 고가 타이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분진가루가 묻어있긴 한데 휠기스 없이 깨끗한 컨디션으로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도 뭐 리피터의 파손, 습차 있는 현상 없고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앞도어, 뒷도어도 특별히 제가 찝어드릴 만한 특이사항 없고 썬팅도 이렇게 반사 필름으로 고가 썬팅으로 뜬 자국 없이 잘 붙어져 있습니다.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휀다, 뒤에 범퍼 간에도 특별히 단차, 단색 보이지 않고 앞 타이어와 동일한 뒷타이어도 미쉐린으로 들어가 있고요. 트레드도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 휠 같은 경우도 특별히 휠 기스 보이지 않고 깔끔한 컨디션 유지 잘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 후면부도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 디자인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오 시리즈 자체가 이 중형 세단으로서 확실한 크기도 가지고 있고 디자인 면에서도 정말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인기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 이제 뒷유리 쪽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뒷유리도 썬팅의 뜬 자국이라든지 뭐 특별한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깨끗하고요. 트렁크 lid 뒤에 범퍼 간에도 뭐 색이 안 맞는 경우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후면부를 대표해주는 옵션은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특이사항이 있어요. 보시면 이 뒤 범퍼 쪽에 약간 칠이 까져 있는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보여지긴 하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출고할 때 완벽하게 복원 처리해 출고할 거니까 특별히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전조등과 마찬가지로 뒤쪽 후미등에도 백화 현상이라든지 습기 현상이나 특별한 깨진 현상 없이 깔끔하고요. 이게 또 옵션도 굉장히 좋아요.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도 특별히 부족하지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골프를 치시는 분들도 여유 있게 짐을 넣고 다니실 만한 여유 있는 공간이고, 트렁크 내장재도 특별히 지저분한 느낌 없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이 전동 트렁크도 뭐 레일에서 소리가 난다든지 특이사항 없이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네, 마무리 측면부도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뒷도어, 앞도어 전체적으로 깨끗하긴 한데 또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뒷도어에도 약간 칠이 조금 까져 있는 자국 보이시죠? 요것 또한 제가 출고할 때 말끔하게 복원 처리해 드릴 겁니다. 앞도어는 제가 찝어드릴 만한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요. 여기 휀다가 교체되어 있는 휀다인데 보시는 것처럼 단차라든지 단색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잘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겉으로 육안으로 볼 때는 이게 교환이 있었던 휀다인지 아닌지 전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깔끔하게 교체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 휠마저도 말씀드린 것처럼 특이사항 없이 깨끗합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후기형 오 시리즈 한번 같이 보고 계신데 전체적으로 깨끗하긴 한데 이 뒷도어 부분하고 뒤쪽 범퍼에는 아쉬운 사용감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출고할 때 요거 깨끗하게 복원 처리하기로 약속드렸으니까 걱정하시지 않고 문의 주셔도 되고요. 시세가 정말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실내도 깨끗한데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로 들어왔고요. 일단 차량에 탔을 때 제일 먼저 보여지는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사용감 같은 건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스티커 자국이나 이런 것도 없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동승석 시트, 운전석 시트 마찬가지로 시트 해짐이라든지 지저분한 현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런 필러 부분에도 담배 자국이라든지 담배 냄새 이런 것도 전혀 나지 않고, 앞유리 같은 경우도 뭐 심한 돌팀이라든지 유리에 크랙이 있다든지 혹은 복원 자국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센터 터널 부분에도 보시는 것처럼 특별히 지저분한 느낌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일 열 컨디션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옵션 하나하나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들 쪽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고 우측에는 핸들 리모컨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도 특별히 사용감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전동으로 높낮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 기능도 편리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영상에 좀 담아드리긴 어렵지만 이렇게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계기판도 이게 십삼 년 이후 모델이기 때문에 전자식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계기판에도 아무런 경고등 또한 보여주지 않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있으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이 단계로 저장이 되는 메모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가 있다 보니까 당연히 전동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에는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이패스 기기까지 따로 장착해 두시고 다니셨습니다. 그 밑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 인치수가 굉장히 좋죠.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한 화질로 준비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라인 표시선도 잘 반응합니다. 시동 거는 방식은 이렇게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제 공조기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는데 여기 아주 미세한 버튼 까짐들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특별히 지저분한 느낌 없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삼 단계로 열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드라이브 즐길 수가 있고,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줄 수 있는 버튼, 전후방 감지 센서를 껐다 켤 수 있는 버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조그 다이얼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키도 두 벌이 있기 때문에 수입차 키 맞추시려면 굉장히 비싼데 요것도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위쪽으로는 당연히 썬루프 기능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이렇게 썬루프도 원터치로 되어 있다 보니까 원터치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합니다. 레일에서 아무 소리도 들려주지 않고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일 열 옵션 그리고 컨디션 보여드렸는데 이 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이 열로 왔고요. 이 열도 마찬가지로 특별히 시트에 사용감이라든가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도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도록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뭐 특별한 특이사항은 아닌데 이렇게 검사표, 칠월 십이일 날 검사도 무사히 통과했다는 그런 검사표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열에서도 특이사항 찾아볼 수가 없고 무릎 공간이야 워낙에 뭐 유명한 차량이니까 넓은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열도 깨끗하고 일 열도 깨끗하고 외관에 제가 말씀드린 거 두 가지만 잡으면 정말 퍼펙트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이 열까지 보여드렸는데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들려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확실히 후기형 엔진이기 때문에 떨림이라든지 진동이 크게 개선된 엔진이고요. 이게 경유 모델이기 때문에 휘발유 모델보다는 확실히 소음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이게 디젤도 충분히 매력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소음을 감안하고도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뭐 동급 차량 중에서 엔진 소음이 심하다는 건 아니고 휘발유 모델에 비해서 심하다는 거니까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성능 검사 당시 누유를 없음으로 판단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누유에 대한 걱정도 크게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오 시리즈 차량 오늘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잘 설명해드리고 싶었는데 아직까지도 많이 미흡합니다. 근데 차량 하나는 정말 미흡하지 않고 좋은 차량으로 계속 준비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